오! 깜찍깜찍 고객님! 와, 축하드려요! 안녕하세요, 엠밤스 구독자 여러분. 드디어 제가 왔습니다. 다이슨 주인공 너무 궁금하셨죠? 드디어 오늘 추첨 당일이에요. 저도 많은 지인분들과 또 많은 고객님들이 언제 추첨하냐고 계속 기다린다고 했었는데, 저도 같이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습니다. 자, 그러면 드디어 다이슨 주인공, 자, 이제 발표를 해볼까요? 이 어플은 이제 댓글 참여해주신 분들을 모두 수집해서 랜덤으로 한 분을 뽑아주는 이제 그런 어플이라고 해요. 자, 그러면 많은 분들이 정말 댓글 참여를 정말 많이 해주셨는데, 제 주변에서 너무 기다렸고 저 또한 너무 설레더라고요. 지금 댓글 참여 모두 수집된 게 400개예요. 자, 400대 1입니다. 자, 그러면은 랜덤으로 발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정말 많은 분들이, 오! 토끼! 토끼! <laughs> 토끼 깜찍깜찍 토끼 고객님! 와, 축하드려요! 댓글이 구독자 1000명 축하드려요! 항상 응원하겠습니다! 라고 남겨주는데, 토끼! 토끼님! 자, 그러면 우선은 저희 엠밤스 <laughs> 잠시만요. 텐션. 네. 엠밤스 구독이 돼 있으신지 <laughs> 확인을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자, 아직 여기에는 나오지 않았는데요. 자, 구독 정보를 들어가서, 토끼님, 저희 있나요? 있나요? 있습니다! 다이슨 주인공! <laughs> 토끼님! 축하드려요! 와, 정말, 토끼님, 네, 너무너무 축하드리고, 예쁘게 잘 쓰시고, 또 저희 엠밤스 앞으로도 계속해서 사랑해주시고요. 아쉽게도, 저희 1등이 못된 399분. <laughs> 저도 너무 아쉽지만 앞으로도 정말 더 많은 상품으로 여러분들한테 이벤트 할 거니까 저와 함께 구독, 알림 설정, 좋아요 다 눌러주실 거 아시죠? 너무 감사해요. 앞으로 우리 잘해보아요. <laughs> 안녕! <laughs>